아, 무브 개인전이네요. 무브 개인전. 뭐야 이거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진쌤입니다. 안녕하세요. 도 가장 많이 주신 분들하고 제가 친구를 맺고 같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RP 모드로 가자. 오케이, 게임 시작합니다. 아, 무브 개인전이네요. 무브 개인전. 뭐야 이거? 야, 이거 뭐야? 나 저거 차예요 저게? 이게 뭐야? 오? 자, 무브니까 빨리 갈게요. 아, 여기에 부딪히니. 아, 이 카트 뭐야? 왜 이렇게 미끄러워? 이 카트 뭔데? 왜 이렇게 미끄러운데? 이거 뭔데? 이거 되게 미끄러워요, 여러분. 진짜 별로다, 이 카트. 진짜 싫어. 너무 미끄러워. 안녕! <laughs> 안녕! 야, 칙득으로 떨어졌어. 아, 다시 해야 되겠다. 이거 카트, 이거 진짜 카트가 안 되겠네. 어? 카트가 안 되겠네, 이거. <laughs> 소금이 형님. 아, 카트가 안 되겠네. 벌써 들어왔어? 리타, 리타 안 돼. 리타다. 이거 카트 뭐예요, 여러분? 카트 이거 뭐야? 아, 이게 아이템전이에요? 아, 진짜 짜증나네. 짜증나네, 정말. 다시, 다시. 아니, 왜 하루 종일 무브만 나오냐고. 무브인데 왜 또 이 다로 똥차가 나왔어, 또. 아, 무브인데.
관심과 사랑을 주세요.
LST1052님 트위치 팔로우 고마워.
심지어 운이 안 좋다고, 나에게. 응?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싫어하는 맵만 계속 나와? 저 잔디밭 있는 맵 되게 싫어하거든요.
저 잔디밭 있는 맵 싫어해가지고. 야, 그래도 바로 똥차 타고 잘 달리지, 여러분. 달려! 힘을 내!
라고등 램지다님 트위치 팔로우 고마워.
아, 잠깐만, 우리 저희 지겠는데, 지금? 아, 바로 똥차 타고 지금. 잔디로 가면 느려진단 바고. 아, 잘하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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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면. 아, 잘하면 이기나? 아, 졌네? 요, 이겼어? 이겼어! 이겼어! <laughs> 야, 다로 타고 지금 요 정도면 잘한 거지. 아, 무브 좀 그만 나와라. 아, 진짜 아템 좀 나와라. 아, 왜 또 청월검이야? 무브가 잘 나오네. 차는 똥차 줘가지고 지금 나보고 이걸로 달리라고 하는 거야, 지금? 똥차를? 어? 똥차 가지고 지금 나보고 달리라고 하는 거야? 어? 어!
야, 이거 우리 팀 이겼다. 근데 무브 여러분 계속 하니까 재밌네요. 무브 계속 하니까 재밌다. 저 원래 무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아니, 무브는 솔직히 차이가 너무 많이 나. 아, 꼬였다. 벌써 들어갔어? 류빈이 벌써 들어갔어요?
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.
에이, 3명밖에 못 들어갔어. 자, 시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인기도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여러분 3억 됐어요. 아진쌤 3억 됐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.